상대방이 말을 할 때 귀로 듣지 말고 가슴으로 듣고 사시면 당신은 꽃이 될 수 있으니 활짝 피게끔 내가 노력만 하면 된다. 안녕하세요. 화연신궁 옥황선녀입니다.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, 선생님. 오늘의 주제는 2024년 갑진년 용띠 운세입니다. 올해가 또 청룡의 해이기도 하잖아요. 그래서 우리 용띠분들의 운세를 본격적으로 알아보기 전에 우리 용띠분들은 좀 인생을 살아오시면서 좀 어떤 삶을 살아오셨을지 좀 궁금합니다.
용띠생들이 기다림을 참 잘해요.
음,
기다리게 하는 것도 잘하고 자기가 기다리는 것도 잘하고, 남들이 보면은 음흉하다 할 만큼, 만약에 내가 용띠생의 자식을 두었다라면은 내 새끼로 나온 속으로 나온 내 새끼지만 참 저 속을 알 수가 없다라고 그렇게 말할 만큼.
음,
근데 용띠생들이 지금까지 살아온 거 보면은 누구보다도 욕심이 많은데 욕심을 앞으로 내세울 수도 없었고, 또 용띠생들이 사람을 그리워하고 사람을 굉장히 좋아해요.
음, 음,
그런데 확률적으로 타고난 이 앞에 나서서 사람을 또 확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기운은 또 저조해.
음,
사람 많은 걸 좋아하는데 요 상황에서 나 혼자 약간 슬럼프에 잘 빠지고 아니다 싶은데 확 뛰쳐서 나올 수도 없고, 왜 사람이 좋으니까 뛰쳐나올 수도 없고, 매듭을 조금 빨리빨리 지었으면 좋겠는데 매듭을 맺고 끊음이 약간 조금 부족한 요런 상황 속에서 살지 않았겠나 싶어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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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면 우리 용띠분들이 이제 올해까지 또 삼재에 해당이 되잖아요. 작년, 그리고 재작년, 이제 삼재에 좀 어떻게 보내셨을지 궁금합니다.
용띠생들이 안타까워.
음,
왜냐하면 어쨌든 용 하면은 그잖아, 약간 신 같고 막 그러잖아요.
음,
용띠생들이 되게 과묵하고 묵직하고 황소 고집인 것 같은데 뭘 잘 풀릴 것도 같고 잘하는 것 같은데 딱히 잘 풀리는 것도 없고 잘하는 것도 딱히 없어.
음, 음,
용띠생들은 때가 돼야지.
음,
남들은 왜 술술 뭐 이렇게 잘 풀어가고 부모 잘 만나가지고 막 이러잖아요.
음,
중요한 공부를 하시는 분도 때가 아닐 때에는 합격하기가 굉장히 힘들 것 같고,
음,
때가 아닐 때 결혼을 하신 분들은 배우자 때문에 많이 고생하고 살았을 것 같고, 이 때가 용띠생들은 아주 이 때가 굉장히 더디게 오고 아주 중요하다.
음, 음. 그럼 이제 삼재에 해당했을 때는 그 때가 아직 오진 않은 건가요?
아, 아니요. 올해 그래도 청룡의 해잖아요. 아, 청룡의 해에 확 바뀌면 참 좋겠는데 확 바뀔 만큼의 그런 기운은 없어요.
음,
내가 봤을 때. 응? 내가 봤을 때는 그 기운에 중점을 둔 것보단 용띠생들이 느낄 정도의 좋은 기운은 안 오겠다라는 거죠.
음,
왜냐하면 내가 온다 해도 그 사람이 지금 각자 처해져 있는 위치나 원하는 복이 있을 거 아니야. 그것이 아닐 뿐이지 전반적으로는 그래도 올해 이분들이 아마 주변에 이렇게 보면 혼나는 것 같은데 혼나고 있는 게 전혀 아니에요.
음,
뭐 예를 들어 못하는 사람한테는 아예 우리 말 안 하잖아요. 싫은 사람한테 아예 말 안 하잖아. 그런데 이렇게 부족한 거 요만큼만 채우면 이렇게 더 잘 될 것 같은 사람한테 뭐라 하게 돼 있잖아요.
음, 음,
올해 그런 식인 거예요. 그럼 뭐겠어. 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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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돈 하고 사는 사람들은 요렇게 좀 뭔가가 노력을 하면 바뀌면 이렇게 살 것 같고, 또 직장에서 인정을 받고 싶은 사람들은 주변에서 뭐 네가 요 정도만 요것만 노력을 하면 보완을 하면 요러면은 이렇게 나 좋아질 것 같은데, 그래서 올해는 혼나는 주변 이렇게 놓고 보면 혼나는 시기인 것 같은데 혼나는 시기는 절대 아니라는 거예요.
음, 음, 음,
좋은 기운이 있으니 나를 위한 말 한마디를 듣는 거라는 거지. 근데 어떤 사람들은 아, 그게 되게 듣기 싫어가지고 나 왜 맨날 아, 난 이런 소리만 듣지? 하고 올해를 마무리하면 그게 어떻게 좋은 기운이겠어요? 그죠? 근데 어떤 사람은 또 아, 그래? 다른 때보다는 몰라도 올해 아, 그래? 좋아지는 사람은 또 그런다?
음,
같은 말이 들어도 안 좋아질 때는 이게 안 들렸다가 그 사람이 잘 될 때는 꼭 이 그냥 스쳐 지나가는 말도 귀에 쏙쏙 들어올 때가 있어요.
음,
그게 용띠생들이 올해가 그런 기운이에요. 나를 위한 말 한마디, 혼나는 시기인데 그게 나를 위한 말이지 지적을 하는 그 시기는 아니에요. 한마디로 말해서 꽃은 폈어.
음,
꽃은 폈는데 아직 꽃이 인간은 꽃인 나는 활짝 핀 꽃을 원하는 거야.
음, 음,
그런데 꽃 몽오리가 이제 저 꽃은 이 다음에 자라면 하얀색으로 필 것 같아. 빨간색 꽃인 것 같아. 우리 꽃 몽오리만 봐도 보이잖아요. 그 시기인 거야. 이미 이제 파릇파릇 그 초록색 초록색 막 이파리 그 속에서 나라는 존재 가치를 이렇게 몽우리가 이렇게 지금 뽕긋하게 나왔은 거예요. 요 시기가.
근데 조금 지나면 피는 시기는 반드시 온다라는 거지.
음.
딱 요 시기다.
아, 피기 전에 이제 좀 더 성장하고 준비하는 과정인 거네요.
그죠? 몽우리 시기야.
아, 그래서 이제 주변 사람들의 그런 말들을 어떻게 받아들이는지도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.
그럼
그러면 이걸 운적으로 바라봤을 땐 우리 용띠분들에게 좀 어떤 운들이 좀 들어오게 될까요?
한마디로 기회가 온 거 아니겠어요?
음,
내가 나를 펼칠 기회, 여기 숨겨졌던 욕심, 욕망, 나 인정받고 싶고, 나 사랑받고 싶고, 막 이런 거 있잖아.
음, 음,
뭐 소위 말해서 뭐 자식은, 아, 형제가 이렇게 많은데, 우리 엄마 아빠는 저 공부 잘하는 누나만 이뻐하는 것 같아.
음,
나는 되는 일이 하나도 없는 것 같아. 그죠? 올해가 그 시기야.
음,
사랑받을 그게 앞에 다가갔던 시기인 거야. 언젠가는 그 꽃이 활짝 펴서 누군가가 아이고 이쁘게 폈네, 아이고 바라본다라는 거지.
음,
눈을 마주하고 손길이 오고, 그게 그걸 맞이하는 올해 시기.
음. 아, 너무 좋습니다. 이렇게 좋은 게 들어올 때 또 조심해야 될 것들을 피해가는 것도 중요하잖아요. 그래서 우리 용띠분들이 올해 꼭 조심해야 될 것들이 좀 있을까요?
용띠생들, 같은 말을 하는데 내 입장에서 상대방의 말을 듣지 말고 그 사람이 나한테 이 말을 왜 했나,
음, 음,
나는 우리 대리님한테 안 좋은 얘기 하고 싶지 않거든.
음,
근데 대리님이 계속 걱정이 되고 이제 연차가 계속 우리 관계가 오래돼서 그때 되면은 사람인지라 칭찬을 더 하겠어, 부족한 거를 더 얘기해 주겠어.
음,
그죠? 지금은 내가 친절하게 칭찬만 해줄 수 있어. 근데 관계가 계속 이게 오래 간다면은 내가 상대방을 위한 말 한마디가, 안타까운 말 한마디가 가잖아요. 그러면 대리님이 만약에 용띠라면 그렇게 받아들이라는 거야.
음,
이건 나의 지적이 아니라 위로구나.
음,
그래서 올해는 위로받는 시기.
음,
응? 지적이 아니다. 위로받는 시기다. 세상에 꽃이 활짝 핀 꽃도 많지만 나도 그 꽃을 피우기 위해 지금은 몽우리진 시기다.
음,
뭐야? 내가 생각하기 나름인 거야. 그래서 나는 용띠생들이 용띠해에 내가 만족한 삶은 아니더라도 시간 지나서 보면 지금 한 해, 올해에 기회가 왔고 올해가 있기에 5년 뒤에, 3년 뒤에, 2년 뒤에 그때 그 모습은 올해가 있었기에 내가 있다.
그러니 별로 그렇게 올해 기회가 왔고 좋은 기운은 맞다.
정말 우리 선생님께서 용띠분들에게 올해를 어떻게 잘 보내야 할지를 그런 방법들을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우리 용띠분들은 정말 꼭 참고해 주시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. 끝으로 우리 용띠분들에게 화이팅 하라고 한번 메시지 남겨주세요.
우리 용띠생분들 말 좀 듣고 살았으면 좋겠어요. 말을 입으로다가 맞아 맞아 아, 네 네 했는데 전혀 행동에 실천을 안 하고 사는 분들이 있고 고집이 세고, 응? 근데 올해는 나의 고집을 좀 내려놓고 상대방이 말을 할 때 귀로 듣지 말고 가슴으로 듣고 사시면 정말 이 몽우리가 꽃이 아주 다양해도 여러 종의 꽃이 있어도 꽃 싫어하는 사람은 없거든. 당신은 꽃이 될 수 있으니 활짝 피게끔 내가 노력만 하면 된다. 그래서 올 한 해에 내년에 삼재가 다가온다 하더라도 큰 걱정 없이 보낼 것이 분명하니 미리 걱정하지 말고 다가오는 거 계획한답시고선에 지금부터 계속 근심 걱정하지 마시고 올해 준비만 잘하면 삼재도 곱게 날 것이다. 화이팅!
감사합니다.